그럼 오늘 유레카의 10번째 주인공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랑스러운 아기 핫초코의 아빠 하태우라고 합니다. 핫초코라고 하는 거는 제 딸 이름이 하지윤이거든요. 그래서 하지윤 쪼꼬맹이라고 해서 핫초코라고 하고요. 네, 핫초코의 아빠가 된 지 이제 7개월이 되었습니다. 축복은 2015년도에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7년 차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아이와 함께한 지 7개월이 되었네요.
와.
네.
또 사전 인터뷰에서도 들어보니까 현재 책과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었어요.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께서는 저를 학사 공직자로서 기억을 또 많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학사 공직을 하다가 또 가정연합에서 공직하다가 지금은 천안사라고 하는.
천일국 국립출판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천안사요?
네.
저도 천안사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교회에서 대표로 하는 출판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원래는 마케팅 쪽에 일을 하고 있었다가 최근에 제가 성화랑을 많이 사랑하고 성화랑에 대해서 애정이 많다 보니까 또 저희 대표님께서 성화랑에 관한 출판사 쪽으로 일을 시키셔가지고 지금은 성화랑 출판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맡고 하고 있습니다.
오, 성화랑이요?
네.
혹시 성화랑이 어떤 계간지일까요?
네, 성화랑은 미래 인재들을 위한 교육 개간지인데요.
책일까요?
성화랑은 미래 인재들이 그 예배를 하거나 또는 훈독회를 할 때 사용하기 좋은 교재예요. 이전에는 예배에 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일방적으로 들었다면 성화랑을 통해서는 조금 더 양방향으로 내가 말씀을 훈독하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하고 서로 답변하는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지금 미래 세대에는 이런 방식이 맞지 않나, 그리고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맞아요. 저도 YSP에서 공직을 하면서 성화랑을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고 또 너무나도 애정하고 있는 그런 책인데요. 미래 세대에 맞게 재밌는 말씀과 그리고 또 만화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너무나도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책을 만드신 분 중 한 분을 이렇게 모시게 돼서 다시 한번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네. 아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좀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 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성화분들께 또 성화 어린이분들께 다가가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성화랑 편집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야기를 하시는 내용들을 들어보면 특히 청년님께서는 미래 세대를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공직을 계속 해 나오셨는데 어렸을 때부터 계속 공직을 하는 게 꿈이셨나요?
네, 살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어린 학생들하고 같이 있는 게 행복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더 미래 인재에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하게 된 것 같고, 사실 제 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에서도 잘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게 저의 꿈이거든요. 네, 조금 말이 <laughs> 어렵죠. 무슨 말이냐면, 네, 사실 저희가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게 저희 교회 안에서만 통용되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죠.
충분히 사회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참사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오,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에서도 행복하고 잘 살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인생을 사는 것이 꿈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멋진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또 어떻게 이런 꿈을 꾸게 되었는지도 너무나도 궁금한데요.
네.
어떻게 이런 꿈을 꾸게 되었나요?
네, 제가 그런 꿈을 가지게 된 이유는 제가 살아왔던 인생에 대해서, 그리고 또 저희 부모님과 제 친구들이 해왔던, 가지고 있던 신념에 대해서 부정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교회에서 떠나가는 친구들, 2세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주로 하는 이야기들이, 아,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진리는 너무 좋은데 그 진리대로 운영이 되지 않는다던가 좀 실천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가는 친구들을 봐왔거든요. 그런 친구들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미안하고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했어요. 저는 저희가 이야기하는 진리가 정말 이 사회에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고 또 제 삶에 있어서도 너무나 중요하고 꼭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진리가 이 사회에서도 정말 맞다라고 하는 부분을 증명하고 싶은 게 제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도 있는데요. 저는 제가 이야기하는, 또 우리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가 사회에서도 충분히 실현되고 있고 또 성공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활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 진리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남을 위하여 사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대가 변하면서 미디어의 발달로 인해서 이 사회는 보다 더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게 더 쉬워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공한 사람들이 강연회에서 이야기를 할 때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더 기쁨을 주고 싶어서 더 위하는 삶을 살았더니 성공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었거든요.
저는 충분히 저희가 이야기하는 진리, 하나님 말씀이 이 사회에서 충분히 필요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미 성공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보다 더 증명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게 제가 이 꿈을 가지게 된 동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사실 어떻게 하면 더 잘 이룰 수 있을까? 이 부분이 저는 또 항상 고민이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혹시 하태우 청년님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나요?
네, 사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어려운 꿈이잖아요. 근데 그 꿈을 어떻게 이루느냐에 대한 고민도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면서 느끼게 되는 것은 방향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선은 내가 꿈을 잡고 그 꿈에 대한 방향성을 잡고 인생을 사는 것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의 인생은 그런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지금까지 돌고 돌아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방향성을 잡았다라고 하는 사실이 굉장히 감사한 것 같아요. 왜냐면 늦었다라고 생각하는 때가 가장 빠른 때다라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방향성을 잡고 내가 지금 있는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행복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많은 곳들을 거쳐왔지만 모든 곳에서 배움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는 방향을 잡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하태우 청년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배우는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다라고 하신 부분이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저도 아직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학생이다 보니 배우는 모든 것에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학업도 신앙도 충실히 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훈훈하고 보기 좋습니다. 또 저는 가까이서 하태우 청년님을 많이 지켜본 건 아니지만 항상 멀리서 바라보면 하태우 청년님은 정말 열정적으로 또 순수하게 또 진심으로 꿈을 향해 달려나가고 계신 것 같아요. 혹시 그런데도 이렇게 꿈을 향해 달려나가는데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나요? 있다면 언제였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 목회 공직을 하면서 그것을 그만두고 나온다고 했을 때 주변 목사님들도 많이 걱정해 주셨고, 야, 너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도 많이 들었었고, 또 저희 부모님도 많이 아쉬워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에게는 그 선택이 쉬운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선택을 함에 있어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런 고민 중에 제가 이제 용기를 내게 된 음성이 있었는데요. 그 음성은 바로 물 한 방울이 바다에 닿기까지라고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물에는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은 것이 있거든요. 혹시 어떤 게 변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형태가 변하지 않나 생각.
네, 네, 맞아요. 물은 형태가 변하잖아요. 어떤 잔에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그 형태가 변하죠. 이렇게.
동그란 컵에 담겨있으면 동그란 물이 되고 또 네모난 각진 네모에 들어가 있으면 또 네모난 형태가 되죠.
그런데 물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속성인데요. 물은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진다라고 하는 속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물 한 방울이 바다에 닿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칠까라고 상상을 해봤어요. 물은 이제 수증기가 되어서 구름에서 가장 높은 하늘에서 아래로 향하잖아요.
네.
떨어지죠. 물방울이 되어서 가장 낮은 곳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물방울은 물론 운이 좋아서 강에 떨어져서 바다로 바로 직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사막 한가운데 떨어져가지고 <laughs> 또다시 위로 올라가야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뭐 오수 처리가 돼가지고 굉장히 더럽고 냄새나는 곳에 갇힐 수도 있겠죠. 그런데 결국 모든 물은 바다로 향하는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인간도 물과 마찬가지로 어떤 바다라고 하는 목적지에 가야 한다. 모든 물이 어떤 과정을 거치든 바다라고 하는 목적지에 가듯이 인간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목적지로 향해야 한다. 그리고 그 목적지를 잊지 않고 나아간다면 너가 지금 이 순간 어느 곳에 있더라도 그 방향만 놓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괜찮다 라는 음성을 저는 듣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 음성이 저에게 용기를 줬고 지금의 선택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 한 방울이 바다에 닿기까지. 맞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선택을 하는 순간에 있어서 많이 고민하고 어려움을 또 느끼곤 하는데 오늘 하태우 청년님의 말씀이 저에게도 큰 용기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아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계신 청년분들이 있다면 오늘 하태우 청년님의 이야기를 통해 또 많은 공감과 또 위로까지 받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하태우 청년께서 꿈을 위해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 일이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사실 굉장히 어려운 꿈인데 저는 쉬운 것부터 내가 이룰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이뤄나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이뤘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축복과 그리고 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2015년도에 지금의 아내와 축복을 받고 나서 지금까지 7년이 지났는데 그 결과물로 받은 것이 저의 사랑스러운 딸이에요.
네.
저는 저희 딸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가끔 보고 있으면 이게 아, 내 애기라서 사랑스러운가? 아니면 진짜 이 세상에서 사랑스러운 애기인 걸까? 라는 고민을 하거든요. <laughs> 이런 행복한 고민을 하게끔 만들어준 저의 딸이라고 하는 결과물이 사실은 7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축복을 통해서 내가 이 축복을 더 축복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노력들, 정성들, 그런 정성들의 결실이 지금의 우리 사랑스러운 딸이지 않을까, 우리 하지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도 더 사랑스러운 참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사랑하는 딸과 함께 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또 사회에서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야.
네.
오늘도 너무나도 은혜롭고 감동적인 유레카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하태우 청년님과 함께한 이번 유레카는 이야기를 통해서 사랑 가득한 선한 영향력이 주변에 잘 전파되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저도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끝으로 지금 유레카를 시청하고 있는 어쩌면 하태우 청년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 그리고 또 선배, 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네, 고민이 있는 분들 많겠죠? <laughs> 네.
그쵸.
고민 중에는 물론 쉬운 고민도 있을 것 같고, 예를 들어 뭐 오늘 점심 뭐 먹을까? <laughs> 또는 노래방에서 뭐 불러야 될까? 이런 고민들. 아니면 이제 좀 진중한 나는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고민이라고 하는 게 나누면 나눌수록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또 고민 중에는 나누기 어려운 고민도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물론 내 주위에 있는 배우자나 또는 부모님이나 친구들에게 그 고민을 나누는 게 좋겠지만, 혹시 내가 어떻게 이걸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고민일 수도 있고, 정말 나누기 어려운 고민의 경우는 혼자 삭이는 것보다 글을 적어보면서 내 마음을 표현해보고 객관적으로 스스로를 보면 조금 더 고민의 무게가 덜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네, 여러분들의 고민이 잘 해결되기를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와.
네, 마지막까지 하태우 청년님께서 해주신 솔직한 이야기들이 저희 청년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조언이자 위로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청년들도 고민이 있을 때 주변 사람들과 함께 고민을 나누면서 한 걸음씩 꿈을 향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하늘 부모님의 말씀을 중심 삼고 누가 봐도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지내는 하태우 청년님의 행복한 모습이 듣는 사람들까지 너무나도 행복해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유레카 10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건지 그 아무도 알려주지 않을 때 불안한 마음 들 수밖에 없잖아.
그래 조금 지쳐도 함께라면 이겨낼 수가 있잖아.
가야 할길 쉽지 않아도 분명 좋은 날 오게 될 거야.
괜찮아 너
네
모습 그대로 너야. 그들을 신경 쓰지는 마. 네가 믿는 그대로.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지금 그대로 달려봐. 네 시선 그 끝엔 어느 때라도 하늘 그곳이 함께 하시니.